이게 보물이야, 주아야. 이거 봐. 이게 보물이야. 주아야, 여기 왜 왔어요, 오늘? 저기 가면은 뭐 조각 공원이 있대.
애들 작품들이야.
어두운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.
또 비 많이 오네.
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. 우린 쉬지 않으리. 이 길에 끝이 있으니 한 걸음
차에서 즐거웠어요? 차에서 즐거웠어요?
저희 오는 내내 계속 얘기했어요.
한 걸음 주와 함께
아유, 만지지 마!
만져, 만져. 그럼 만져야지.
걸으리.
<laughs>
우리의 걸음이
만졌다.
달팽이.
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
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, 주아야. 그리고 소원은 즐거웠어요?
버스에서요?
차에서요. 예.
안아주시리. 더 이상
일단
예.
눈물 없으리.
서준이가 타는 순간 갑자기 시끄러워지던데.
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안에서 우리
혜령이 누나랑 인생 얘기. 인생 얘기. 사는 게 왜 이러냐. <laughs>
그거 알지?
찬양하겠네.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.
여기 되게 예쁘다.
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
지금 뭐 잘 나와요? 이렇게 찍으면?
그냥 분위기가 있어요.
갬성.
알겠습니다.
어두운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.
이제 왔네.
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.
오늘도
우린 쉬지 않으리.
너무 가까이서 찍은 거 아닌가요?
이 길에 끝이 있으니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.
<laughs>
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 안아주시니 더 이상 눈물 없으리.
뮤지엄이야? 들어가 보자.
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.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.
오, 대장간이야, 대장간.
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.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.